사랑의 연주. 가영 김옥자. 홍엽으로 물든 산천 삼척에 드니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 낮게 흐르고 가지 끝에 홀로 선 낙엽도 무리를 지어 바람에 날리는구나. 우리의 사랑도 낮게 흘러 부모 형제와 가족 그리고 벗이 가슴의 홍엽으로 물드네. 십일월의 산천에 사랑으로 물들지 않는 것이 어디 있으리. 내일의 문고리를 열고 숲을 나는 새는 바람의 길을 스스로 알고 자유로이 날개짓하니 하늘은 높고 하늘 아래 풍경이 태양의 그림자를 만들어 생명의 줄기를 뻗은 한 그루 나무, 저 홀로 저무는 가을이 어이 슬프리. 먼 훗날 오늘을 이야기할 우리의 만남은 만날수록 솔향처럼 푸르른 우리의 정이었음을, 따스하게 무르익어가는 우리의 청춘이 녹록히 물든 사랑이었음을, 인생의 아름다운 인연이라네. 인생의 아름다운 인연이라네.